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 자, 해당 영상은 이제 구월 이십삼일 월요일 관심테마 브리핑이고, 미증시는 그냥 지금 좀 무난하게 마무리가 됐던 것 같아요. 금요일 이제 그 일본 금리 인상 얘기는 이제 좀 넘어가기는 했죠. 그래도 금리를 아마 일본은 연말 십일월이나 십이월쯤에 올리기는 할 것 같아요. 어, 아주 높은 확률로. 그래서 그때 가서 지금 엔캐리 트레이딩이라는 그 시황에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우리 지수에 대해서 이제 팔월 오일 급락을 만들었던 어떻게 보면 가장 좀 메인 포인트였었는데, 이, 이, 이날 이제 일본 뭐 금리 인상할 수 있다, 그럼 엔캐리 트레이딩 자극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락을 만들어냈었죠. 미국 선물도 그 당시에 육 퍼센트쯤 밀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가지고 아직 그게 해소된 건 아니고 조금 delay 됐다. 음, 그래서 아직 또 뒤에 금리 인상 또 나올 거긴 한데, 그래도 아직 좀 텀을 두면서 기간을 늘려놨고, 미 증시는 뭐 에프오엠씨 무난하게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날 별로 하락을 안 함으로써 시장이 경기 침체 키워드보다는 음, 그냥 무난하다, 어, 영 점 오 퍼센트 어, 지금 할만했다, 이런 흐름을 좀 받아들였는데, 뒤에 또 십일월, 십이월, 시월에는 에프오엠씨가 없죠. 음, 뭐 갑자기 긴급하게 또 잡히고 그러는 거 아니면은 십일월, 십이월 그때 가서 또 시황에 대해서 엎치락 뒤치락 하지 않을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시월 달은, 어, 증시가 좀 그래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좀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우리나라 이제 고유의 금투세, 어, 리스크라고 좀 표현을 할 수 있는 이게 이제 요번 주 어, 화요일 이렇게 해서 금투세 토론이 있는데, 이 토론 자체는 뭐 내용이 그렇게 있진 않죠. 뭐 애초에 재선 의원이라던가 뭐 삼선 의원들 뭐 참가하는 것도 아니고 다 초선이더라고요. 뭐 뒤에 이제 그 나오는 사람들이 바뀌면 모르겠는데, 중요한 거는 금투세에 대해서, 어, 이십사일 논쟁 거쳐서 당론 정리할 거다. 그래서 이십사일 토론 이후에 이제 당론 정하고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좀 언급이 나올지. 그래서 시장은 만약에 이제 금투세 유예라던가 이런 게 내용이 나오면은, 어, 저는, 어, 조금은 우리나라 지수가 뭐 미국을 보통 좀 추종을 하잖아요. 미국이 밀리면 좀 더 밀린다거나 최소한 미국이 무난하게 버텨줘야 우리나라도 그것 따라서 뭐 좀 움직이거나 그럴 텐데, 금투세 만약에 유예가 되면은 어디 업종이나, 음, 어디 시장, 코스피랑 코스닥 중에 저는 코스닥이 단기적으로는 더 좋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금투세 유예가 나오면은 폐지든. 그래서 코스닥 시장의 업종이라던가 뭐 이런저런 부분들 좀 많이 생각을 해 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포인트가 결국 유예가 언제 나오냐, 막 십이월까지 계속 뒤로 끌다가 나오면은 조금 아쉽죠. 어, 좀 시월 뭐 혹은 빠르면은 이제 구월 안팎으로 해서 언급이라도 나오는지 이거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미국 증시는 뭐 빅테크들 기준 음, 베이스로 갖다 그냥 무난하게 지수 따라서 특별한 포인트는 없었어요, 금요일은. 자, 그다음에 이제 이번 주 일정에 대해서 월요일 뭐 반도체 관련 팹리스 쪽이더라고요. 신규 상장이 있고, 화요일 금투세 토론이 있고, 수요일 대왕고래 이 차 전략회의, 요거는 조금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겠죠. 전략회의에서 이제 상세한 사업 일정. 그래서 이 전략회의부터 해가지고 이제 진짜로 시추에 대해서 점점 다가오는 그런 흐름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대왕고래가 이제 하반기에 뭐 좀 새로운 테마가 안 나오면은 또 주도 테마를 다시 좀 탈환을 할지 그런 움직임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 요게 이제 메타 연례 행사 커넥트, 이게 현지 시각으로 알고 있기는 한데 일단은 연례 행사 커넥트에서 에이알 글라스 공개, 그리고 이십육일 목요일 국회 본회의가 있는데, 일단은 국회 관련해서 일정 좀 엮일 수 있는 거는 STO 쪽이 있겠죠. 음, 요 재발이라던가 뭐가 좀 이어지는지, 그래서 본회의, 그리고 이유 중국 전기차 관세 인상 여부에 대해서 좀 최종 투표일, 이거는 우리나라 뭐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주들이 좀 수혜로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금요일 미국 중국산 전기차 백 퍼센트 관세 부과, 그리고 요거는 뒤에 미중 갈등까지 이어지나. 그래서 이차전지 쪽이 일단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전기차 중국산 다 규제거든요. 미국에서 중국산 관세 부과, 그리고 이유는 확정은 나진 않았어요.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인상 안 할 수도 있기는 합니다. 음, 이유 같은 경우에 중국이랑 좀 주고받고 하는 게 꽤 있어가지고 이전에도 조금 delay 됐던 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뭐 투, 저렇게 해서 좀 최종 투표 한다고는 하는데 여기는 좀 안 될 수도 있기는 해요. 그래도 좀 큰 틀에서는 미국이랑 서방 국가, 유럽 쪽 이렇게 힘을 합쳐가지고 중국에 대한 뭐 규제. 근데 중국에 대한 규제를 엄밀히 말하면 지금 미국이 그냥 선제적으로 계속 패권 다툼하면서 올라오지 마라 이렇게 해서 좀 누르는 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중국산 전기차 관련해서 뭐 규제하고 하면은 우리나라 뭐 현대 기아라던가 이차전지 관련 주들 이렇게 해서 조금 수혜받을 수 있는 그 정도 흐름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밸류업 지수 공개 다음 주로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 이제 뭐 시월 십일 테슬라 이 정도를 좀 봐두시면 될 것 같고, 어, 요 경영권 분쟁 이슈는 좀 계속 지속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결국 저 사모펀드 엠비케이 쪽이랑 회장 측이랑 계속 뭐 공개 매수에 대해서 저지하겠다. 그리고 요 회장 측은 그 뭐 담보대출 뭐 알아본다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리고 주말에도 뉴스가 좀 계속 이어집니다. 고려아연 최윤범 대항 공개 매수 재계 인맥 고려해도 좀 어려울 것 같다. 그래가지고 이런 뉴스도 있고, 가격에 대해서 공개 매수 가격에 대해서 결단의 시간 해가지고 엠비케이 플러스 영풍 vs 고려아연 수싸움 본격화. 결국 이제 이 경영권 분쟁에서 중요한 거는 뭐 다른 뭐 수싸움이고 뭐고 양측에서 지분 확보를 위해 얼마나 적극적으로 돈을 투입하냐, 이게 가장 본질적인 핵심이에요. 그래서 지금 고려아연 관련 주들 해가지고 계속 삼 일 연속으로 점상을 좀 가고 있죠. 영풍정밀 같은 경우에 얘가 시총이 좀 가벼운 것도 있고 해서 영풍정밀은 이제 신고가 이런 자리에 쑥 하고 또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풍이랑 고려아연 이런 종목들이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일단은 경영권 분쟁은 좀 계속 이어지고 있고, 이 뒤에 공개 매수 뭐 가격을 좀 올린다거나 어, 혹은 반대측 뭐 회장 측에서 뭐 지원 사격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결국 돈이 얼마나 투입되나 그거를 좀 중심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경영권 분쟁에 뭐 한화나 현대차, 엘지 뭐 우군으로 나설까, 말 그대로 나설까지 나서겠다 이건 아니에요. 근데 계속 경영권 분쟁 뉴스는 주말 끼고 나오더라고요. 어, 조금 있어가지고 이게 차트로는 이제 조금 부담스럽기는 합니다. 음, 삼 일 연속 이제 점상이어가지고 아, 여기서 네. <laughs> 얘네들은 이제 좀 눌림을 줄지, 눌림을 주면 한번 좀 공략을 해볼 만한 구간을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리고 미국 배터리 제조 부문 이십오 개 프로젝트에 삼십억 달러 지원. 삼십억 달러면은 지금 환율 대충 해도 뭐 한 천삼백 조금 넘더라도 그래도 뭐 한 사조? 사조에서 오조 사이쯤은 되겠죠. 어, 그쯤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 사조 좀 언저리 되려나? 아무튼 해서 삼십억 달러 지원. 어, 금액이 작지는 않아요. 그래서 배터리 제조 부문 이십오 개. 배터리라고 하면은 사실상 이차전지 쪽이 일단은 딱 떠오르긴 하는데, 거기서 이제 뭐 미래 지향적인 전고체 배터리라던가, 그래서 뭐 이차전지 관련 주들은 에코프로 시리즈부터 해서 최근에 움직임이 일단 좀 좋았던 건 엘지엔솔이긴 하죠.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식으로 밑에서 백이십 선 전고점 좀 슬쩍 올라타는 것도 있고, 에코 시리즈는 뭐 또 끼 좋을 때는 워낙 좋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것들과, 그 다음에 이제 뭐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는 전기차 화재 때 움직였던 애들, 음, 대표적인 게 이제 뭐 한농화성, 레몬, 이스스페셜티 케미칼 요런 애들이 좀 있겠죠. 해가지고 뭐 다양하게 전기차, 이차전지 쪽 관련해서 배터리 관련 종목들 좀 들썩들썩 하는지, 거기다가 뭐 요거 외에 뭐 이제 리튬 관련 주들까지 생각을 해두면 될 것 같고, 주말 끼고 이 중동 지역 전쟁이 조금 심화되고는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결국 이란이랑 국가 대전으로 좀 넘어가냐 마냐인데, 아직까지 이란에서 액션은 없기는 합니다. 대신에 이스라엘은 예전에도 계속 네타냐후는 겉으로 뭐 휴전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할지언정 휴전을 하는 걸 원하지는 않는 사람이에요. 음, 휴전을 하면은 자신이 이제 재판을 받아야 되고, 그러면은 법적인 리스크, 그 당시에 이제 재판이 멈추기 전에 거의 좀 누가 봐도 이 정도면 이제 좀 확정 날 정도 수준에서 이제 총리가 되고 전쟁 이어지면서 늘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전쟁이 멈추는 걸 원치 않고 있는데 계속 이스라엘 측에서 최근 중동 지역 먼저 선 공격하는 곳은 이스라엘이죠. 음. 이스라엘이 계속 뭐 하마스든 헤즈볼라든 먼저 때려요. 이번에도 이스라엘, 레바논의 대규모 공습, 헤즈볼라랑 전면전 일촉즉발, 그리고서 베이루트, 이게 레바논 수도더라고요. 레바논 수도인 걸로 아는데 베이루트 공습했다. 헤즈볼라 최고사령관 사망. 그리고 미국은 자국민의 레바논 떠나라. 이거는 그만큼 지금 아 이거 좀 뭐 전면전 뭐 이런 느낌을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이란이 끼냐 마냐는 다음 이야기이긴 한데, 근데 중동이 지금 계속 이라, 이스라엘이 먼저 때리고, 그리고 나머지 뭐 이제 저항의 축들 어떻게 좀 전쟁이 계속 좀 확전이 되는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측도 전쟁은 계속 되고 있습니다. 잔혹 전쟁 시작됐다. 병력을 좀 백오십만 명으로 늘린 푸틴. 러시아 본토 타격을 노리는 젤렌스키. 젤렌스키는 제가 뉴스를 못 찾은 건지 모르겠는데 결국 아직까지 그 러시아 본토에 대해서 뭐 사거리 제한, 무기 그런 것들 뭐 타격해도 된다 제한 둔 거를 풀지는 않았거든요. 제가 본 뉴스 중에서 풀어줬다라는 뉴스는 없어요. 근데 혹시나 중동 지역은, 아니 중동이 아니라 러시아 우크라이나는 계속 이렇게 되고 러시아, 아, 우크라이나 측에서 러시아 막 본토 쪽으로 점점 넘어간다. 그러면은 그거 한번 생각을 해둬야 됩니다. 세계대전으로 넘어가는 거는 항상 정말 쉽지 않아요. 어, 러시아 결국 푸틴도 항상 위에 있는 사람들, 뭐 북한 김정은도 마찬가지잖아요. 말로는 뭐 통일하자, 뭐 아니면은 뭐 말로는 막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결국 자신이 누리고 있는 거를 잃는, 잃기, 잃는, 잃는 상황을 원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푸틴은 뭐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밖에서는 욕을 먹을지언정 러시아에서는 뭐 거의 신, 왕 그런 포지션이고, 김정은도 똑같은 포지션이잖아요. 국민들 뭐 굶어 죽든 말든 자기는 뭐 외제차 뽑고 뭐 저번에 뉴스에 뭐, 뭐 말 여섯 마리인가? 뭐 그런 것도 있었고 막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게 좀 쉽지는 않겠지만 세계대전으로 뭐 넘어가고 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혹시나 그럴 수는 있겠죠. 젤렌스키, 막 러시아가 우크라이나한테 계속 좀 타격 타격 당하고 하면은 소형 전술에 이전에도 언급을 했던 적은 있습니다. 근데 지들이 정말 궁지에 좀 몰리거나 어, 어, 이거 본토까지 계속 이렇게 오네? 아, 이거 안 되겠다. 소형 전술핵 한번 탁 해가지고 터질 수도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는 좀 생각을 해두고, 물론 지금 말씀드리는 사안도 정말 좀 뒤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는 해요. 근데 러시아 측에서 계속 우크라이나가 신나가지고 막 계속 본토 타격 같은 거 뭐 점점 깊게 들어가고 하면은 러시아 측에서는 아, 이거 안 되겠다. 전술핵 한번 할 수도 있다. 그 정도. 그리고 전술핵을 쓰게 되면은 그게 세계대전으로 넘어가고 그러지는 않을 건데 서방 국가에서 분명히 규탄을 엄청 하겠죠.
그리고 시황에서 좀 출렁할 수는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떻게 보면 최근에 이제 핵무기에 대해서 사용했던 그런 게 근 없잖아요, 최근에는. 그래가지고 그런 좀 상징성? 그거 따라서 뭐 지수 순간적으로 출렁 하나, 어, 그 정도는 좀 생각을 해둘 것 같고, 자, 중동 지역이랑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같은 종목들이 움직이기는 하죠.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중동은 천연가스도 지금 가격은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뭐 겨, 겨울이 다가와서인지 수요가 늘어서인지. 그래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뭐 이제 식량 관련 주들, 미래생명자원, 고려산업, 한일사료, 얘네는 뭐 차트 그냥 다 밑바닥에 좀 깔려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천연가스는 이게 금요일날 요 원유, 석유 얘네들이랑 같이 움직였는데 천연가스는 가격이 지금 알게 모르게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천연가스 대표적인 게 지에스이랑 대성에너지. 그 다음에 이제 원유는 금요일날 저 중동 지역 계속 어, 좀 심화되고 하니까 한국석유, 흥구석유 끼 좋은 애들이죠. 워낙 백이십 막 계속 버티더니 또 탁 하고 튀어오르는. 야, 진짜 흥구석유는 차트만 보면은 진짜 일 년 동안 그냥 백이십 선 주변에서만 샀으면은 수익을 계속 줘요. <laughs> 계속 줘요, 진짜. 어, 그것도 퍼센테이지가 막 이 퍼센트, 막 오 퍼센트 뭐 이런 게 아니라 거의 기본 삼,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씩 줬거든요. 그래서 좀 엄청 끼는 좋은데 일단은 요런 관련 주들. 그 다음에 혹시나 뭐 나중에 핵 관련해서 뭐 요오드, 뭐 대봉엘에스, 얘가 최근에 이제 비만 치료제로 움직이긴 했는데 대정화금, 대정화금 같은 경우에 대신에 움직이면은 음, 주주분이 주가 오르는 거를 좀 싫어한다라고 소문나 있는 기업이죠. 뭐 물려주기 위해서인지 모르지만. 그래가지고 어, 핵 관련해서 뭐 소형 전술핵 나오고 하면 한컴라이프, 대봉엘에스, 대정화금, 한창산업, 한창산업이 제올라이트, 그 다음에 이제 대화제약, 요런 것들까지는 생각을 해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중동 지역 전쟁이 어, 좀 심화가 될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지수 만약에 좀 심심하거나 하면 해지 성향을 좀 가질 수는 있겠죠. 어, 그거 생각해두면 될 것 같고, STO 같은 경우 요번 주 뭐 국회 본회의, 음, 그거 맞춰가지고 뭐 재발 이야기 나오는지, 그리고 예탁원, 토큰증권, 테스트베드 플랫폼 개발 착수, 이게 뭐 입찰을 좀 했었는데 한 두 번 정도 안 됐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어디 기업인지 모르지만 일단은 해서 요걸 좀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입찰 공고 냈었는데 단일 응찰로 좀 유찰됐다가 뒤에 이제 단독으로 왔다 계속 두 번 연속으로 왔다 유찰이 발생하니까 이제 단독으로 응찰한 업체랑 요 계약 맺고서 사업 진행, 수계약 진행. 그래서 STO 법제화 재추진에 맞춰서 시월 중에 개발 착수, 이제 구월이죠 지금은. 이제 조금 더 가면 시월이고, 여기는 STO 관련해서 이런 것들. 그리고 금요일날 이 디지털 자산 거래소, 요거는 아이티센 환기 종목이긴 한데 말씀드렸는데 좀 움직임 좋기는 하더라고요. 어, 저는 매매를 하진 않았거든요, STO 저거는. 근데 이제 아이티센도 이날 뭐 쑥 하면서 백이십 선 돌파하고 어, 이렇게 해서 상한가 주변까지 일단 좀 터치를 했었고, 그 다음에 STO 관련해서는 이제 뭐 핑거, 갤럭시아, 머니트리 얘네는 차트 그냥 무난해요. 지금 뭔가 이슈 이제 재발이 기대감이 아직 살아있다 보니까 그냥 고만고만하게, 대신에 이제 재발이 했다고 하면은 뭐 슈팅 주고 좀 힘이 빠질지 아니면 뒤에 일정 같은 게 붙을지. 그리고 저 단독 응찰 기업이 어딘지 좀 궁금하기는 하네요. 이전에 핑거가 일단 힘을 줬던 게 그 플랫폼 관련해서 얘가 이제 좀 기술력 있고 그래서 있는데 얘가 실제로 좀 응찰을 했을지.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에스티오는 요렇게 네 개 좀 보면 되겠죠. 차트에서 뭐 특이점은 음, 딱 해서 볼 건 없는데 그냥 무난하게 최근에 재료를 좀 기다리고 있는 차트들의 움직임이지 않나. 자, 그리고 삼성전자 보핏 이야기는 또 뉴스가 슬쩍 붙습니다. 어, 이번 달 이르면은 이번 달 중에 웨어러블 로봇 보핏 출시 예정이다. 그러면서 로봇 신사업 속도 키워드들. 그래서 뭐 보핏 관련해서는 어, 저번에 그 삼성 홈페이지 업데이트 됐다가 그게 있기 때문에 멀지는 않을 거거든요. 뭐 진짜 갑자기 거의 막바지까지 왔으니까 이제 홈페이지에 판매를 위해서 업데이트를 했었겠죠. 그러다가 이제 다시 사이트, 그 사이트가 좀 사라지기는 했는데, 또 보핏 관련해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뭐 삼성 관련 키워드로 움직이고, 끼 좋은 거는 이렌시스이고, 그 다음에 에브리봇, 그 외에 뭐 인탑스, 에스비비테크, 에스피시스템, 에스피지 뭐 한 정도가 있지 않나. 그래서 이렌시스, 에브리봇, 인탑스, 에스비비테크 정도를 생각을 해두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또 출시하면은 재료 소멸로 넘어갈 수 있기는 한데, 그래도 한 번씩은 팍 하고 또 튈 수 있는 삼성이랑 또 상징성이 있죠. 자, 그래서 최근에 이제 삼성 주가는 정말 상징성이 있게 계속 밀리고 있는데, 어, 그런 키워드는 시장에서는 또 좋아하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이십육 일에 바이든, 해리스, 음, 젤렌스키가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요. 그 이십육 일이었나 평화회담 있거든요. 음, 그거 해가지고 유엔 총회 그거에서 바이든, 해리스 각각 회담, 그 다음에 트럼프와도 좀 회동 예정, 예정이다. 그래서 요거는 또 뭐 확정이 된 건 아닌데, 그만큼 지금 일단 바이든은 뭐 미국의 현 대통령이니까, 그리고 해리스는 뭐 같은 그 당이기도 하고 해서 해리스 만나고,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도 뭐 혹시 뒤에 이제 깔아두는 거죠. 트럼프가 될지 해리스가 될지 모르니까. 음, 특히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계속 공격적으로 어, 자신이 대통령 되면은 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끝낼 거다. 근데 그 끝내는 게 러시, 우크라이나 측에 좋게 해서 끝낼 확률은 정말 드물어요. 음, 그냥 트럼프가 전쟁을 끝내겠다는 거는 사실상 아, 미국이 계속 자기네 국가가 어, 우크라이나한테 무기 지원해주고 언제까지 퍼줄 거냐, 그거 끊어버리겠다. 요 끊으면은 어차피 니네 전쟁 못할 거잖아. 전쟁 못할 거면은 전쟁 이어가지 못하면은 그럼 니네가 뭐 이제 휴전을 하든 그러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계속 자신이 이제 뭐 전쟁을 종식시킬 거다, 뭐 푸틴이랑 만남, 뭐 자리 이런 것들, 뭐 워낙 이전에 북한 막 김정은 만나고 했을 때 실제로 왔다, 와 이거 진짜 통일되나? <laughs> 아, 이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왔다가 쇼맨십이 좋은 사람이기는 해요. 트럼프가 보여주기 정말 잘하는 거죠. 뒤에서는 뭐 어떤 액션을 취했는지 모르지만 세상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겉으로 막 이렇게 또 다 깨끗한 것 같아도 뒤에서 특히 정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알게 모르게 뭐 주고받고 하는 것도 엄청 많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트럼프가 겉으로 보여주는 거는 정말 대표적인 사업가 출신이라 그런지 잘합니다. 잘해요. 그래서 일단은 재건에 대해서 뭔가 또 좋은 이야기가 나올지, 물론 아까 전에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좀 한창 중이긴 한데 요 재건 관련주들은 전쟁이 너무 지속되다 보니까 진짜 뭐 핵 쏘고 하면은 잠깐 좀 밀릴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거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최근에 트럼프 테마를 타고 있고, 트럼프가 아니라 만약에 해리스가 당선되더라도 무기 지원이 계속 이어지면서 뭐 전쟁이 오 년, 십 년 동안 계속 퍼주고 그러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젤렌스키도 그걸 이제 좀 느껴서 그런지 전쟁이 생각보다 길어졌잖아요. 이십이 년도 시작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금리 인상했던 날, 금리 인상한다 뭐 그때부터 해가지고 지금 좀 흐름이 엄청 오래 이어졌죠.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체급 생각하면 사실 한 일주일 안팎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우크라이나에서 뭐 저항도 좀 센 편이고, 근데 러시아가 그만큼 또 힘을 막 집중 안 한 것도 있기는 해요. 뭐 못 주는 상황도 있겠죠. 걔네들이 이제 뭐 동부의 병력을 빼서 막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 접경지로 갖다 돌리면은 그만큼 그쪽은 방비가 약해지고 뭐 이런저런 이유들이 있기는 하겠지만 전쟁이 생각보다 길어지기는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또 저 만남에서 좋은 이야기 나오면 트럼프 관련해서, 얘네 금요일날도 또 움직임 좋았었거든요. 재건 관련해서 에스지나 에스와이 스틸텍부터 해서 뭐 대모, 현대에버다임, 에스와이 뭐 등등 재건 관련 주들, 그리고 뭐 해리스 관련 주도 뭐 쫄쫄쫄 세다 보면은 이런 게 또 이십일선 주변에서 뭐 뉴스 붙이면서 갑자기 또 튈 수도 있고, 특히 마리아나는 트럼프랑 해리스 둘 다 좀 좋은 이야기를 했었죠. 자, 그래서 이런 재건 관련 주들, 그리고 반도체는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최근에 이제 반도체는 삼전이 결국 한 번 정도는 좀 시원하게 돌릴 거란 생각하는데 지금은 뭐 굳이 그렇게 눈들 필요는 없는 포인트로 볼만한 그게 없죠. 자, 그리고 바이오는 지금 계속 강해요. 어, 금리 인하 시작하고 하면 하반기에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 좀 대표적인 수혜 업종이다. 좀 연속적으로 계속 설명드리긴 했는데 그거랑 이제 각종 개별 재료도 있습니다. 그리고 비만 치료제도 좀 뭐 출시 이런 것들이 있고, 노보노디스크가 금요일날 그 마이너스 오 퍼센트쯤으로 마감을 했어요. 뭐 악재성 뉴스 하나 있기는 하던데 그게 어 좀 새로운 비만 치료제에서 뭐 이제 정신적 부작용 우려, 그거 뭐 좀 우울증 뭐 이런 거겠죠. 근데 비만 치료제가 원래 좀 있는 걸로 알거든요. 거기다 이제 뭐 신규 비만 치료제 그런 거다 보니까 뭐 크게 막 진짜 원래 있던 거에는 부작용이 있기는 하고, 근데 이제 약이라는 게 그거죠. 부작용이, 부작용보다 얻을 수 있는 게 더 많은 경우에, 음, 그래가지고 뭐 이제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기는 한데, 그 내용 때문에 노보노디스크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쯤 밀린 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위고비 시월달 중순 한국 출시, 그 다음 미국 금리 인하 증시엔 호재다, 바이오 성장주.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금투세가 유예나 폐지 이런 게 나오면은 코스닥 시장이 좀 좋을 건데, 코스닥 대표적인 건 이차전지랑 바이오가 있기는 하죠. 거기다 최근 바이오 금리 인하 하면 계속 좋을 거라고 설명드렸는데, 바이오 종목들이 진짜 강해요. 음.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는 신약허가 심사 요거 신청을 했더라고요. 서류 제출 완료. 그래서 한 달 내 심사기간 회사 측에 이제 좀 통보를 해줄 거다, FDA 측에서. 그래서 클래스 원으로 나오면은 접수일로부터 이 개월, 그 다음 클래스 투면은 육 개월. 그래서 빠르면은 이제 십일월 이십일 뭐 이쯤 안팎 해가지고 나올 수 있는 거고, 그 뒤에 되면은 뭐 내년으로 넘어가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좀 재료 소멸을 좀 생각을 해 둘 것 같고, 바이오는 뭐 최근에 워낙 좋은 게 많아가지고 유한양행 시리즈도 금요일, 얘네가 알테오젠은 목요일날 수급이 정말 강했어요. 그래서 막 그냥 돈으로 이천억 사 제끼고, 다음날도 특이하게 유비에스증권이 이날도 제일 일 매수 거래원이었는데, 어, 요날도 유비에스가 진짜 많이 샀죠. 그래서 삼천억을 이틀 동안 사버렸습니다. 이 매수세가 좀 이어지거나 좀 패대기 안 나오는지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천당도 쫄쫄쫄 백이십 선 다시 이런 자리에서 뭐 뉴스 한번 붙이면서 탁 튀나, 음, 그거랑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신고가 우직하게 갈 길 가고 있고, 바이넥스, 에스티팜, 그 다음에 이제 유한양행 시리즈도 금요일날 수급이 좀 많이 들어오기는 했는데, 어, 천사백억. 얘네들은 지금 바이오는 뭐 한동안 계속 봐야 돼요. 어쩔 수 없이. 그리고 밑에도 신고가 주변을 좀 다시 올라온다거나 신고가에 올라왔거나 종목들이 다 그 자리입니다. 보로노이, 리가켐바이오 이런 거 다 신고가거든요. 다시. 그리고 수급 이어지나. 그래서 지금 바이오 쪽은 다 어, 빨개요. 어, 빨개요. HLB 시리즈는 좀 재료 소멸로 넘어가나, 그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비만 치료제는 뭐 펩트론, 라파스, 블루엠텍, 그 다음에 뭐 디엑스브이엑스, 대봉엘에스 뭐 등등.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대왕고래 이십오일 전략회의가 있어요. 이번 주이고, 그 다음에 전략회의에서 사업 일정 좀 상세하게 발표 예정이라고 했는데, 진짜 정부 측에서 어떤 식의 일정이랑 생각을 갖고 추진을 하는지 좀 엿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요게 이제 조금 중요할 것 같고, 로드쇼는 아마도 요번에도 좀 공개적으로 막 데이터가 나오진 않겠죠. 대신에 또 뒤에 알게 모르게 내용이 흘러는 나올 것 같아요. 어디 기업들에서 좀 관심 가졌다. 이전에 뭐 엑슨모빌 포함해서 뭐 다섯 개 곳, 음, 다섯 곳에서 관심 가졌다. 뭐 이런 뉴스처럼 이번 로드쇼에도 또 뭐 그런 식의 우리가 이름 대면 알 법한 엑슨모빌이라던가 뭐 쉘이라던가 아람코 등의 이름 있는 뉴스들 뭐 좀 찌라시성이죠, 결국은 붙이나. 그래서 전략회의에 일단 뭐 어떤 기업이 또 참여할지 일 차 때는 포스코인터, 지에스 이런 것들이 있고, 또 시월로 넘어가면 국감회의가 있습니다. 국감회의에 포스코 사장, 어, 그 다음에 지에스에너지, 뭐 에스케이이엔에스 등 출석 예정, 뭐 뒤에 주관사 선정 같은 거 도 되, 마무리되고 하면은 자본 유치부터 해서 시추 십이월이나 일월 중에는 좀 뚫으려고 하겠죠. 그래서 대왕고래 관련주들은 저번 주에 미리 조금씩 또 움직인 것도 있어요. 한국가스공사가 수급 프로그램 한 삼백억쯤 쑥 하고 들어오면서 오만 원을 다시 넘겨놨는데 전고점을 좀 다시 요 자리를 좀 돌파하는지, 얘는 시총이 좀 큽니다. 수급이 좀 들어와야 되는 종목이고, 그거랑 화성밸브 끼가 워낙 좋죠. 화성밸브. 그리고서 지에스글로벌, 얘가 요렇게 해서 쌍목 맞고 이제 좀 죽나 무너지나 싶었지만 사천 원을 일단 좀 잘 지키고 한번 또 try를 했어요. 그래서 요 앞에 전고점 이 자리를 또 넘겨주는지 사천오백 원을. 그래서 이런 것부터 해서 나머지 어, 요 대왕고래 관련 주들 한번 묶어보면 될 것 같고, 자, 요렇게 보면은 이제 월요일도 경영권 분쟁, 그리고 바이오, 어, 비만 치료제, 바이오 뭐 비만 치료제는 사실 좀 비슷하게 움직이는 흐름은 있는 거, 있는 것 같고, 이번 주에 이제 본회의 있다 보니까 STO, 거기다 뭐 예탁원 그 일정이랑 같이 갤럭시 시리즈나 뭐 K옥션 이런 것들 움직이나, 그리고 대왕고래가 아, 조금 일단 이번 주에는 앞에 둬야겠죠. 그리고 해지 테마는 글쎄요, 이번 주 지수가 좀 어, 봐야 될 것 같기는 한데, 혹시나 지수 안 좋고 하면은 결국 해지는 중동 지역 그거 플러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그 뭐 유전, 가스, 뭐 기름, 석유 관련 주들 이런 것들은 대왕고래도 한 달이 엮기는 합니다. 대왕고래 테마 처음 나왔을 때 그때 상승했던 것처럼 그냥 또 지들 편하면 엮고 싶으면 엮을 수 있는 그런 재료이고, 그 다음에 유럽이랑 뭐 미국 해서 중국 전기차 관세 부여, 그거 따라서 뭐 이차전지 관련 주들, 그리고 에이알 관련해서는 그게 있거든요. 메타, 커넥트 해가지고 에이알 관련 주들, 어, 일단 뭐 보통 에이알 관련해서는 선익 시스템, 뭐 라온텍, 선익이 뭐 또 최근에 좀 오엘이디 뭐가 있나 쭉쭉쭉 오르곤 있네요. 그리고 코세스, 뉴프렉스 이런 애들이랑 컴퍼니케이, 스톤브릿지, 와이비엠넷 이런 거는 이제 메타 관련주이기는 한데 뭐 또 새로운 아이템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뭔가 또 하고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 순위로 보게 될 것 같아요. 이거 왜 변압전선 쪽은 실적을 좀 베이스로 갖다가 다음 분기도 기대치가 남아있거든요. 지금 움직임이 얘는 변압이 현대일레 안 무너지죠. 그러면서 꾸역꾸역 또 힘을 주고 있고, 뭐 어느덧 쭉쭉 올라왔고, 금요일에도 전선 시리즈 쉽게 안 죽으면서 나머지 애들도 같이 튀기는 했어요. 그래서 좀 큰 흐름에서는 한 이 정도를 좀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주 또 잘 지나갔는데 내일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또 연휴를 좀 지나고서 이틀하고 하니까 조금 뭔가 근질근질하기는 했어요. 다들 주말 푹 쉬시길 바라면서 영상 항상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